입으면 그 어떤 그 컬러보다도 굉장히 눈에 띄고 세련되게 착용하실 수 있으세요. 어, 몽골캐시미어 백 퍼센트로 굉장히 세련된 소재예요. 아, 제가 입은 이 자켓은요, 어, 화이트 꽈배기 자켓인데요. 몽골 백 퍼센트 소재를 사용한 클래식 자켓입니다. 색깔도 굉장히 산뜻해서 봄에 입기에 참 예뻐요. 안녕하세요. 몽골캐시미어 전문 브랜드 라캐시미어의 김세진입니다. 아, 오늘은 이번 봄 가장 쉽게 스타일리시해지는 방법, 바로 all white로 입는 방법이에요. All white look은 특별한 스타일링 없이도 세련된 인상을 주고 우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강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all white look을 준비해 봤어요. 이번 봄 가장 스타일리시하게 입는 방법은 all white look으로 연출해 보세요. 이 제품은요, 몽골캐시미어 제품인데요. 이 제품이, 어, 저희가 너무 인기를 얻어서, 어, 십만을 돌파해서, 어, 요 사랑을 많이 받았던 자켓인데요. 요 다음 편으로 요 자켓이 나왔어요. 캐시미어 산양의 털에서 얻어지는 섬유로 매우 부드럽고 얇지만 굉장히 따뜻해요. 몽골 백 퍼센트 자켓이고요. 이렇게, 어, 섬유를 보카시로 짜서 굉장히 부드럽고 따뜻하고 보풀날 걱정이 없이 클래식하고 베이직하게 그리고 모던하게 연출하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뒤에도 심플하고 베이직하고요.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입었을 때. 색상은 아이보리 실과 브라운 실이 같이 섞여 있고요. 이 자켓은 카키와 아이보리 실이 섞여 있고요. 세 번째 컬러는 dove gray와 아이보리 실이 섞여 있는 이런 베이직한 클래식한 자켓이고요. 봄, 가을 다용도로 활용하실 수도 있어요. 몽골캐시미어 벌집 자켓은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준비되어 있고요. 색깔은 카키, 브라운, dove gray 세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우아하면서도 세련미 넘치는 베이지 자켓은 스타일은 물론 얼굴이 화사해 보이고요. 어, 몽골캐시미어 백 퍼센트로 굉장히 세련된 소재예요. 어, 그래서 이렇게 같은 색깔 셋업으로 매치하시면 굉장히 고급스럽게 매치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상의는 이렇게 짧게 입어서 젊어 보이고요. 어, 소재 자체도 굉장히 심플해서, 어, 누구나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자켓이에요. 안에 추우실 때는 후드 집업을 안에 입으셔서 후드를 빼서 입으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단색으로 하나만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소매 자체 내에도 포인트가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됐어요. 몽골 백 퍼센트 캐시미어 자켓이고요. 유행을 타지 않는 클래식한 자켓으로 색다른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으세요.
같은 톤으로 이렇게 통바지를 입혀서 매치했는데요. 같은 색깔을 같이 입으셔도 굉장히 세련되게 같은 톤으로 맞춰가지고 입으셔도 굉장히 세련됐어요. 가격은 전화로 문의해주세요. 몽골캐시미어 백 퍼센트 자켓인데요. 이 기준 자켓보다 살짝 차, 짧아가지고 고급스럽고, 어, 간결하고 무난한 듯하지만 그 어떤 컬러보다 세련돼 보이는 화이트예요. 기품 있고 우아한 캐시미어 몽골 백 퍼센트 자켓입니다. 이렇게, 어, 포인트를, 주머니를 이렇게 줘서 포인트를 줬고요. 젊, 젊어 보이는 디자인으로 세련되게 이렇게 팔 부분에도 이렇게 디테일에 단추가 이렇게 있어서 굉장히 심플하지만 굉장히 세련돼 보이고요. 굉장히 우아해 보이면서, 어, 이렇게 짧게 입으니까, 어, 앞으로 봄부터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가장 얇은 캐시미어, 어, 통바지예요. 여기에다 매치하셔도 되고 그냥, 어, 다른 색깔에다가 매치하셔도 다 소화할 수 있어요. 몽골 백 퍼센트 캐시미어 봄, 봄 신상 자켓입니다. 요거는 화이트 컬러고요. 이렇게 화이트 컬러끼리 셋업을 했고요. 요거는 베이지 컬러예요. 이렇게 베이지 컬러로 한번 입으셔도 굉장히 세련됐어요. 베이지 컬러도요. 이렇게 동일한 셋업을 했는데 베이지 컬러랑 화이트 컬러랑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간결하고 무난한 듯하지만 그 어느 컬러보다도 화이트는 굉장히 세련되고 강렬한 인상을 줄 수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아, 제가 입은 요 자켓은요, 어, 화이트 꽈배기 자켓인데요. 요건 가디건으로 입으실 수 있고 풀으면 가디건으로 입으실 수 있고요. 이렇게 하나만 입으면 이렇게 하나만 이렇게 잠그셔서 입으, 입으셔도 되고 단추 풀으셔도 입으, 입으셔도 돼요. 꽈배기가 고급스럽고요. 이렇게 뒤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전부 다 꽈배기로 되어 있고요. 소재와 컬러가 이렇게 같은 셋업은 화이트로 도전하기에 굉장히 편한 룩이에요. 어, 소재가 굉장히 부드럽고요. 어, 살이 닿아도 민감해도 괜찮으세요. 그래서 백 퍼센트 몽골 캐시미어라 소재가 굉장히 부드럽고 고급스러워요. 이렇게 같은 색깔로 매치하셔도 굉장히 발랄하고 세련된 효과를 보이실 수 있고요. dove gray 컬러인데요. 이렇게 화이트 팬츠에다가 dove gray 입으셔도 되고요. 같은 색깔, 요번에는 이렇게 같은 색깔 셋업으로 이렇게 연출하셔도 굉장히 세련되고 깔끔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자개 느낌으로 이렇게 달려 있어서 굉장히 하나하나 디테일에 많이 신경을 썼고요. 이렇게, 어, 좋은 소재는 안에도 보시면 안에 역시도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다 똑같이 안과 밖이 같은 소재가 사실 고급스러운 옷이에요. 까베기 디테일이 이렇게 입체적으로 살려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하나를 입어도 밋밋한 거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요 까베기 자켓을 추천드려요.
이번에 이 클래식한 자켓은요, 유행을 타지 않는 클래식한 몽골 백 퍼센트 소재를 사용한 자켓으로 굉장히 클래식하고요. 요 안에 봄에 면티 하나만 살짝 입어도 굉장히 멋스럽고 깔끔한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약간 힙선에서 약간 내려오는 선으로요. 약간 긴 거 찾으시는 손님들한테는 굉장히 길이감이 딱 적당하고요. 우아하면서 저는 같은 셋업으로 요번에는 매치를 시켜서 굉장히 세련되고 스포티하면서도 클래식하고 세련된 셋업으로 입으실 수 있으세요. 몽골 백 퍼센트 클래식 자켓입니다. 봄 신상으로요. 요 클래식 자켓은 몽골 백 퍼센트 클래식한 자켓입니다. 이번 봄 가장 스타일리시하게 입는 방법은 all white look으로 연출해보세요. 실크 캐시미어라고 여름에도 입을 수 있는 캐시미어인데요. 어, 백 퍼센트 몽골 캐시미어가 아니고 칠십 퍼센트 캐시미어에 삼십 퍼센트 실크 소재가 섞여 있어서 요거는 한여름에도 굉장히 세련된 분들이 찾으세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요거는 그 전문 용어로 게이지 수가 굉장히 높다고 하는 거거든요. 섬유의 조직이. 그래서 색깔별로 핑크, 사파이어, 그레이, 차콜, 블랙, 베이지 컬러를 입혀놨거든요. 어, 저는 이거는 one tone을 생각하면 이런 아이보리 톤이, 어, 봄에는 가장 환하게 안에다 아무 색이나 받쳐 입어도 깨끗해 보이게 아이보리 추천해드려요. 실크 캐시미어는요, 하이 게이지 캐시미어로 높은 편직 밀도와 최고의 패브릭이라고는 감탄을 받기도 해요. 그래서 요거 색깔은 제일 인기가 많은 핑크와 사파이어 색을 추천해드려요. 캐시미어 한번 디테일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얇은데 이렇게 부드럽고 찰랑찰랑한 느낌 보이시죠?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요거는 산뜻하게 입을 수 있는 후드 집업인데요. 이렇게 후드를 이렇게 보시면 후드에 이렇게 고급스러운 조직이 들어가 있고요. 목도 살짝 올라와서 입으면 요 목도 살짝 올라오고 기장감도 이렇게 너무 길지 않아서 산뜻하고요. 를 빼서 입으셔도 이렇게 조직감이 있어서 굉장히 세련됐고 색깔도 굉장히 산뜻해서 봄에 입기에 참 예뻐요.
이게 산양의 털에서 어, 채취해서요. 굉장히 섬유의 보석이라고 하죠. 굉장히 부드럽고 촉감이 어, 감촉이 입은 것 같지 않게 부드럽고 찰랑찰랑해요. 이제 봄에 어, 자켓 벗으시고 후드 하나 입으셔도 굉장히 부드럽고 고급 소재라서 하나 입으셔도 굉장히 산뜻하게 봄을 맞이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후드를 벗었다 놨다 하실 수 있고 봄에 추천드려요. 화이트 칼라. 몽골 백 퍼센트 칼라티고요. 이렇게 자개로 포인트를 줘서 굉장히 큐티하고 세련되게 연출할 수 있으시고요. 이렇게 하나만 입어도 굉장히 눈에 화사하고 확 띌 수 있는 컬러 룩이에요. 그래서 아무 바지나 매치하셔도 어, 몽골 캐시미어 백 퍼센트의 그런 고급스러움을 연출하실 수 있고요. 요 보시, 보이시죠? 이렇게 여름에도 입어도 통기성과 어, 섬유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런 색깔 말고도 어, 핑크나 소라, 어, 기본적인 어, 브라운, 어, 베이지 이런 톤도 있으니까. 근데 저는 올 봄 깨끗하게 화이트를 한번 추천해드려요. 요거는 폴로 티 화이트 색상인데요. 어, 촉감이 무, 무지 부드러워요. 그래서 뛰어난 보온성과 통기성을 자랑하기 때문에 캐시미어 백 퍼센트라도 한여름에도 입기, 입을 수 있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색깔별로 어, 핑크, 소라, 그레이, 베이지, dove gray, 카키, brick, yellow, melange 이렇게 준비되어 있거든요. 문의 주시면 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몽골 백 퍼센트 벌집 자켓인데요. 어, 보풀도 안 나고, 어, 굉장히 부드럽고요. 이런 실크 캐시미어 위에다가 매치하셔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어, 색깔 또한 굉장히 베이직하면서, 어, 모던해서 어디 안에 이너로 입으셔도 굉장히 가볍고요. 촉감이 매우 부드러워요. 굉장히 클래식하면서도요, 모던하고, 어, 굉장히 부드럽고요. 이렇게 바지에다 매치하셔도 좋고요. 아이보리랑 실이 카키랑 이렇게 믹스돼 있어가지고 백 퍼센트 몽골 캐시미어로 제작돼서, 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칼라는 카키, 아이보리, dove gray, 아이, 브라운, 아이보리 세 가지 컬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몽골 백 퍼센트 캐시미어로 만들어져 있고요. 어, 저는 이렇게, 어, 나이가 드실수록 이렇게 가볍고 클래식한 자켓을 위에다 걸치면 굉장히 세련돼 보이게 연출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 제가 생각하는 스타일링은 이 헤어스타일, 그 다음에 뭐 피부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소재의 중요성이 있잖아요. 나이가 드실수록. 그래서 소재의 중요성이 주는 고급스러움이 정말 세련돼 보이고 어디 가셔도 한 끗 차이로 정말 멋쟁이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몽골 캐시미어 백 퍼센트 전문 브랜드 라 캐시미어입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상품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대도수입상가 지하 일 층 명품관 라 캐시미어입니다. 이공이오 봄 신상 나왔습니다.